자, 지금까지 우리가 함수의 일반적인 문법에 대해서 살펴봤어요. 살펴봤는데 음, 이번 시간에 우리가 알아볼 것은 어, 함수를 조금 더 실용적인 예제에 투입해 보는 거예요. 자, 우리가 예, 이전에 만들었던 container underbar loop라고 하는 저 폴더 안에 있는 요 파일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이거 기억나시나요? 기억이 안 나실 테니까 제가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자, 우선 이 사 점 피와이를 실행을 시키면 사용자가 아이디를 입력할 수 있는 화면이 뜹니다. 거기에 사용자가 아이디를 입력하면, 자, 제가 아예 실행을 시켜볼게요. 어, condition underbar 아니죠? 뭐였죠? container underbar loop enter. 그리고 여기에서 어, Python 그리고 사 점 피와이라고 입력하면 아이디를 입력해달라고 하잖아요. 여기다 이고잉이라고 입력하고 엔터를 땅 치면 hello 이고잉이 떴었죠? 자, 요겁니다. 그래서 아이디를 입력하면 그 아이디 값이 input underbar id 값이 되고, numbers라고 하는 곳에 이 사용자들의 아이디들이 입력되어 있고, 이 for in문을 통해서 이 순환하면서 입력한 값과 그리고 어, 존재하는 사용자, 멤버가 같으면 hello가 뜨고 같은 사람이 없으면 whoare가 뜨는 그런 예제였습니다. 자, 요것을 우리가 함수를 반영해서 좀 더 효율적인 코드로 만들어 보죠. 우선 어, 사 점 알비라고 하는 파일을 카피해서 이번엔 루비 기준으로 할게요. 제가 너무 파이썬 편향적이라는 비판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자, 여기 사 점 알비를 카피해서 function에서 붙여넣기, 그리고 사 점 알비의 이름을 저는 오 점 알비로 변경하겠습니다. 그리고 오 점 알비를 열었어요. 자, 요 위에 있는 이 코드는 결국에 어떤 내용이냐면 여기 있는 이 코드를 제가 함수로 바꿀 겁니다. 제가 강조 표시한 이만큼을 함수로 바꿀 거예요. 자, 요 위에 있는 이 코드는 이런 작업을 합니다. 즉, 어, 입력값과 그리고 어, 기존의 아이디, 저장되어 있는 아이디를 비교하는 것이 지금 제가 강조 표시한, 즉 함수로 대체하려고 하는 부분이 하는 일이에요.
그럼 우리가 이 프로그래밍 코드를 짜기에 앞서서 우선 어, 어떤 함수를 만들 것인가를 먼저 구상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함수로 고, 교체하려고 하는 부분은 이 부분이거든요. 이 부분은 제가 주석 처리해서 실행되지 않도록 하고 그리고 참조하기 위해서 위로 올려버렸어요. 자, 위에 건 이제 실행되지 않는 코드고 여기 밑에 있는 이 부분은 실제로 실행되는 코드입니다. 자, 이 상태에서 제가 어, 뭘 할 거냐면 함수 정의는 나중에 하고 어떻게 생긴 함수, 어떤 입력값과 어떤 출력값을 뱉어내는 함수를 만들 건지부터 생각해 보자고요. 자, 우선 입력값으로는 input underbar id라는 값을 받는 함수인데 그 함수는 로그인을 할 때 사용하는 함수이기 때문에 함수의 이름으로는 저는 로그인이라는 함수를 만들 생각이에요. 그리고 이 함수의 입력값은 사용자가 입력한 아이디이기 때문에 input underbar id를 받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 로그인이라는 함수, 아직 정의하지 않은 이 함수는 입력값으로 들어온 input underbar id에 담겨있는 그 값이 무엇이냐에 따라서 만약에 사용자와 일치한다면 이 함수는 true를 리턴할 것이고 참을 리턴할 것이고 그렇지 않다면 false를 리턴하게 하려고 하는 겁니다. 그렇게 만들 거예요. 자, 그러면 만약에 로그인이라는 이 함수가 true를 리턴했다. 그러면 if문에 요 if문에 걸리겠죠? 그리고 false를 리턴했다. 그러면 else문에 걸릴 겁니다. 그리고 if문에 걸렸다. 여기에, 여기에 있는 코드가 실행이 됐다라는 것은 인가된 사용자, 즉 로그인이 되었다라는 뜻이니까 여기서 print, puts, hello 그리고 더하기 input underbar id를 해주는 거죠. 그리고 만약에 로그인이라는 이 함수가 리턴한 값이 false라면, 다시 말해서 일치하는 사용자가 존재하지 않는다면 if 안의 값이 false일 것이고 얘가 false라면 else 안쪽에 있는 코드가 실행되도록 약속되어 있잖아요. 그럼 여기서 who are you가 출력되도록 하려는 거예요. 물론 이 코드는 현재 동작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로그인이라는 함수를 실제로 만들지 않았기 때문이죠. 자, 그럼 로그인이라는 함수를 만들어 보면 자, 함수의 시작은 def로 시작하고 로그인이라는 함수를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입력값은 id를 할게요. 그리고 함수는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어야 되니까 end로 끝나고요. 그리고 이 로그인이라는 함수의 내부는 어떻게 코드로 짤 거냐면 이 위에 제가 주석 표시한 이 코드들을 그대로 가져옵니다. 그리고 붙여넣기. 잘 따라오고 계세요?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주석을 해제할게요. 선택하고 컨트롤 슬래시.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전에 있었던 코드를 대부분 재활용할 수 있는데 조금만 바꿔주면 됩니다. 자, 우선 어, 인가된 사용자가 누구인지에 대한 정보를 담고 있는 리스트는 필요하니까 두고, 그리고 사용자가 입력한 이 로그인이라고 하는 이 함수의 입력값으로 들어온 input underbar id에 담겨 있던 그 값은 함수 내에서 id라고 하는 변수의 이름으로 사용이 될 거기 때문에 여기 있는 어, 실제 사용자와 어, 로그인한 사용자를 비교하는 이 부분을 id로 비교를 하는 거죠. 자, 이거 좀 까다로운 내용이니까 여러분들 좀 수업을 중간중간 멈추면서 얘기들을 한번 꼼꼼히 하나씩 따져가 보세요. 급하게 하지 마시고 천천히, 천천히. 자, 그 다음에 이제 로그인에 성공했다면 음, 여기서는 hello를 함수 안에서 출력해 버리는데 우리는 return true를 하는 거죠. 왜냐? 성공했기 때문에. 그리고 return true가 실행이 되면 이 함수는 여기서 종료가 돼버리기 때문에 그 밑에 있는 코드들, 이를테면 얘 같은 이 코드는 실행될 기회를 갖지 못합니다. 자, 그런데 사용자를 비교하는 이 과정이 모두 끝났는데 여기 있는 이 원소들의 개수만큼 반복했음에도 불구하고 일치하는 사용자를 찾지 못했다면, 다시 말해서 return true라고 하는 이 코드를 실행하지 못했다면 이 for문은 실행이 종료가 될 것이고 for문 뒤에 따라오는 코드가 실행이 될 겁니다. 그 얘기는 뭐예요? 일치하는 사용자를 찾지 못했다는 뜻이죠. 그러면 이 for문 끝에서 return false를 해주면 일치하지 못한 사용자에 대한 값으로 일치하는 사용자가 없었다는 의미로 false 값을 return 값으로 돌려줄 수 있게 됩니다. 이건 필요 없으니까 지우고요. 자, 일단 음, 지금까지 우리가 작성한 코드를 실행을 시켜볼게요. 자, 여기 현재 제가 머물고 있는 디렉토리는 container underbar loop거든요. 여기 있으면 안 돼요. 저는 어, 어디로 가야 되냐면 현재 우리가 작업하고 있는 어, 이 function이라고 하는 디렉토리로 이동을 해야 되거든요. 자, 그때는 cd 그리고 땡땡 두 개 입력하면 python underbar ruby로 갑니다. 부모 디렉토리로 간 거예요. 아, 이거 잘 하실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걱정이 좀 되는데 일단 넘어가죠. function enter. 이렇게 하면 이제 function 디렉토리로 들어온 겁니다. 자, 여기서 py ruby 그리고 오 점 알비라고 하고 엔터를 치면 아이디를 입력하라고 하네요. 여기에다가 egoing, hello egoing이 떴고 아무나 입력하면 who are you가 떴네요. 정상적으로 잘 동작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다시 코드로 돌아와서 다시 한번 살펴보면, 자, 여기 있는 이 코드를 여러분들한테 제가 힘들게 설명을 드렸는데 이 설명 끝나고서 저 확 드러넣어 버렸어요. 너무 피곤해갖고. <laughs> 왜냐하면 저는 이제 느끼는 게 뭐냐면 강의를 만들면서 막 피로가 급격히 올라가는 순간이 있어요. 그 얘기는 뭐냐면 제가 설명하는 것이 어렵기 때문이에요. 설명하는 것이 어려운 것은 자연스럽게 이해하는 것도 어렵기 때문이거든요. 자, 제가 얘기하는 것은 여기 있는 이 로그인이라고 하는 거 제가 설명을 하긴 했지만 이거 금방 이해되지 않을 수도 있는 코드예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생각하기에 따라서는 앞으로 배울 게 너무 많아서 이거를 꼼꼼하, 꼼꼼히 체크하는 거에 대한 동기부여를 못 받을 수 있는데, 자, 여기 있는 이 코드 한번 같이 자세히 보시죠. 이거 뭐죠? 변수예요. 이거 뭐예요? 대입연산자예요. 여기 있는 def, 이거 뭐예요? def, 이거는 함수죠. 그리고 이거 뭐예요? 비교연산자. 이거는 뭐죠? 리스트. 그리고 여기 있는 if, if문 나왔고 반복문 나왔습니다. 자, 여기에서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내용 중에서 지금 여기에 등장하지 않는 내용이 하나라도 있나요? 더하기 빼기 정도 안 나오네요. 어, 더하기 여기 있네요. 그쵸? 자, 제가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걸까요? 이 코드는 단지 하나의 코드에 불과하지만 이 코드 안에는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모든 내용이 망라되어 있는 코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 있는 이 코드는 내용은 짧을지언정 굉장히 많은 어, 기능, 의미들이 함축되어 있는 아주 많은 내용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진도 나가는 거, 그러고 싶은 마음이 드는 건 당연하지만 여기 있는 이 코드만 여러분들이 꼼꼼하게 이해할 수 있고, 여기 있는 이 코드를 누군가한테 설명할 수 있고, 여기 있는 이 코드를 여러분들이 혼자서 작성할 수만 있다면 지금까지 우리가 배웠던 프로그래밍의 가장 중요한 부품들, 가장 중요한 체계를 여러분들은 충분히 이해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 여기 있는 내용 어려운 내용이니까 천천히, 천천히 반복적으로 여기 있는 코드 계속해서 혼자서 설명해 보면서 어, 앞으로 나아가셔야 됩니다. 아셨죠? 자, 여기까지 시간이 꽤 많이 지났네요. 제가 끝에서 잔소리를 좀 하느냐고. 어, 우리가 지금까지 로그인 애플리케이션에 함수 기능을 추가해서 이 코드를 변경했습니다. 그것에 대한 의미도 우리가 또 음미를 해봐야 되고 이것을 또 파이썬 버전으로 바꿔봐야겠죠? 그거는 다음 영상에서 해볼게요.